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군산의 한 마을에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. 방역당국은 지난 설 명절 가족 모임을 통해 전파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군산의 한 마을로 들어가는 길목마다 통제선이 설치됐습니다. 다음 달 9일까지 모임과 작업 등을 제한한다는 현수막도 걸렸습니다.
이 마을과 관련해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나오면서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진 겁니다.
마을 주민들이 확진된 데 이어 이 마을을 방문한 요양보호사와 그 가족도 감염됐습니다. 또 설 명절인 지난 12일 마을을 방문한 전주의 일가족 4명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마을과 관련해 10명 넘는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확진자와 접촉했을 가능성이 큰 주민 20여 명도 자가격리 중입니다.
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가 그 감염원을 추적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득이.
방역당국은 설 연휴 가족 모임을 통해 감염이 일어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정확한 경로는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
현재 추정으로는 가족들이 군산시 마을에 이제 사시고 계시는 부모님 댁에 방문을 하셨고 그 일로 해서.
또 휴가 중에 군산의 가족을 찾은 군인 1명이 확진되는 등 전북의 누적 확진자는 1,100명 중반대로 늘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